하이루. Hi. 안녕하세요. 오늘은 병원에 갈 겁니다. 다짜고짜 병원에 간다고 하네요. 제가 백신 맞은 지 3주가 지났거든요? 근데 한 며칠 전부터 이 오른쪽 팔이 너무 뭔가 힘도 빠지고 근육통처럼 막 좀 저리기도 하고 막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겼는데 이게 좀 불안하더라고요. 아무래도 백신은 부작용 사례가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냥 일단 병원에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거 카메라 들고 있는데도 너무 힘들어요. 여튼 병원에 갈 겁니다. 머리 보이시나요? 머리 여기 탈색했어요. 앞머리. 그리고 뒤에도 브릿지 이렇게 넣었는데 잘 안 보이네요. 여튼 오늘은 병원 브이로그. 또 왜 이렇게 더럽냐? 저 거울 진짜 닦아도 닦아도 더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대충 <laughs> 동네 마실룩입니다. 이렇게 찹 이렇게 나갈 거예요. 빨리 병원에 가서 괜찮다는 말을 듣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머리 이렇게 하니까 티가 많이 나죠? 피부는 톤업 크림만 발랐어요. 왜냐면 귀찮으니까. 사실 머리도 안 감았어요. 얼굴도 뭔가 붓는 것 같아. 사실 일어난 지 1시간밖에 안 돼가지고 부은 것도 있지만 좀 부었어요, 얼굴이. 이렇게 몽실몽실한 머리, 이거 뭐더라? 곱창밴드. 제발 백신 부작용이 아니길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 응? 날아가 사뿐히 유령 날씨가 좋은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날씨가 좋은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응. 어떻게 생각해? Don't you know I'm a savage? 빨리.
그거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네. 다른 건 알겠는데.
다른 거 모르겠는데.
날씨에 대해서. 그 질문이 맞나?
위하라. 질문이 맞냐고?
날씨가 좋은 거에 대해서.
날씨가 좋은 거에 대해서 어떠냐고. 그냥 기분이 좋다.
좋지? 어.
그래, 그렇게 하면 되지. Give me, give me now. 지금 나를 잡아. 아니 난 더 savage. Give me, give me now. Give me, give me now. 찌찌찌찌. 시야에서 벗어나지 마소. 아침이 와도 사라지지 마소. 아. 오.
그는 나만의 아름다운 나비. 짠짠짠짠짠짠짠 짠짠짠짠짠 짠짠짠짠짠 짠짠짠짠짠. 갑자기 MRI를 찍게 되다니. <laughs>
기사는 왜 직접 될까요?
비닐 장갑.
지우개.
지우개.
지우개는 여기 있지 않을까?
비닐 장갑. 비닐 장갑. 아, 또 살 거 모르겠어. 아, 요거 네, 하나 주세요. 5,000원치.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됐다. 12시에 퇴근 왔는데? 왜 배달을?
더러워. 너무 더러워.
어디?
아니, 저기 니 요거 이거 사이드 미러인가? 너무 더러워.
그럼 어떡해?
<laughs> 닦으라고. 주원아,
어.
지금 할까?
잠깐만.
응.
엄마. 아우. 알겠어. 엄마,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주원아, 네가 가면 되잖아. 엄마 힘든데.
DF
DF
H8S.
H8S.
끝났다. 빨리 와라.
너 이모가 준 돈으로 그거 다 샀지?
아니, 내가 모은 돈인데.
네가 모은 돈이야?
응.
<laughs>
이모, 빨리 저기 있는, 이모, 여기 있는 줄무늬 단수복부터 챙겨.
알았어. 그럼 들어가서 우리 그 따고 노는 거야?
응. 아, 따로는 아니고 같이 다녀야지.
아니, 아니. 조개 따개비나 이런 거 따서 노는 거야?
응, 오는 거지.
주원아, 근데 이거 주원아 이모가 못하거든? 주원이가 이모 줘야 돼. 나뭇잎으로 만들어서 줘야 되는데?
그래? 그거 Y 눌러봐.
아니, 이모는 이모 섬이 아니라서 안 돼.
아, 왜? 아니 갑자기 지금 손님 있으니까 나중에 천천히 정리하자는데?
맞아. 친구 오면은 이거 못 하는데. 주원아 다시 사와.
위.
<laughs> 짠! 머리를 풀었더니 이렇게 브릿지가 보이시나요? 이거 집에서 제가 했어요. 누가 봐도 내가 한 건가? <laughs> 집에서 제가 했고요. 아직까지 노란기가 너무 강해가지고 보색 작업을 해야 합니다. 네. 너무 밝은가? 일단 스킨케어 해줄게요. 스킨케어를 요거를 먼저 얼굴에 뿌려주고 빰빰빰빰. 목요일에 MRI를 찍기로 했습니다. 아침에 가야 돼요. 8시 50분까지인가? 말도 안 돼. 그냥 안 자고 가는 게 나을 정도로 너무 빨리 가요. 너무 일러. 그리고 짠! 요 앰플을 발라줄 겁니다. 최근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앰플이에요. 피부 투명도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watery한 제형으로 가벼운 텍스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피부가 먹는 듯한 느낌으로 수분감을 채워 속건조가 개선되는 느낌이 들어요. 산뜻하고 가벼운 마무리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뚜껑 디테일 너무 예뻐요. 이마랑 볼에 이렇게 그리고 턱에 엄청 묽은 타입의 앰플이에요. 2주 정도 꾸준하게 사용을 하다 보면은 안티에이징 효과가 눈에 띄게 보인다고 하는데 제가 한 일주일 정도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도 이쪽에 기미 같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잡티? 그런 것들이 개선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유분기가 거의 없는? 진짜 유분기가 거의 없어요. 일단은 발림성이 엄청 부드럽고 겉도는 느낌이 없다고 해야 되나? 그냥 진짜 피부에 확 스며드는 그 느낌이 되게 좋아요. 자기 전에 부담 없이 정말 여러 번 레이어링 해줘도 됩니다. 한 번 더 레이어링 해볼까요? 볼따구에만. 지성분들은 앰플 하나만 발라도 충분히 될 것 같아요. 저는 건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속을 수분감을 탁 채워주고 마무리로 그냥 크림, 수분크림 발라주는 정도로 끝내줍니다. 요 크림 요거 발라줄게요. 요거 다 바르고 벽에 포스터를 붙여야 돼요. 벽에 붙일 포스터를 주문했는데 드디어 왔습니다.
자, 앞머리를 넘겨줄게요. 집에 있을 때는 앞머리를 넘깁니다. 약간 이렇게 검은색을 좀 더 내고 했어야 됐나 싶기도 하고. 요거는 보색 작업을 하다 보면은 더 예뻐질 거예요. 그러면 그거 벽에 붙이고 영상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안녕!